강사님 5분까지 하시면 됩니다.
2시 5분?
2시 5분.
2시 5분.
네.
예.
그 전에 2, 3분 전에 끝나도 상관없습니다.
네. 최정규 인사드립니다. 우리 동네 노래교실 시청자 여러분, 잠깐 화면에 몰입해 주시면서 같이 갑시다. 헤이, 네. 채널 고정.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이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헤이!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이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헤이, 예. 씩씩하게. 헤이. 자, 동반자가 누구신가 생각해보면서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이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헤이. 후! 자, 잘들 계셨죠? 예, 인사드립니다. 최정기입니다. 제 여러분들 다 동반자 계시죠? 저하고도 동반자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같이 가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원한 오빠 조용필 씨의 일편단심 민들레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따라서 하세요. 자신감 있게 틀릴 때 틀리더라도 자신감 있게 하셔야 노래가 늘어요. 님 주신 밤에 씨 뿌렸네. 사랑에 물러 꽃을 피웠네. 처음 만나 맺은 마인 일편단심 민들레야. 그 여름 어인 광풍, 그 여름 어인 광풍 낙엽지듯 가시었나. 행복했던 장미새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딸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그렇죠. 잘들 따라서 하시네. 에이! 2절 갑니다.
준비. 해가 뜨면 달이 가고 낙엽진이 눈보라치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편단심 민들레냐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가시밭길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찾아왔소. 행복했던 장미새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떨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 하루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릴까. 일편단심 민들레니, 일편단심 민들레니 떠나지 않으리라. 자, 저도 시청자 여러분 일편단심으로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울 노래 세월에 던진 사랑, 박우철 씨. 자, 박우철 씨 거 아시면 같이 하세요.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랑. 자, 씩씩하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돌아선 사람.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세월에다 던져버려요. 자, 이 노래 세월에 던진 사랑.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세월이 약이라는 게 맞는 말씀입니다. 세월에다가 다 던져버리고. 자, 이 가사처럼 안 좋은 거는 가슴에다 담지 말고 묻지 말고 그냥 세월에 버려버리세요. 그래야 내가 살아. 안 좋은 걸 여기다가 갖고 있으면 같이 병이 나요. 그러니까 못 살아. 아프니까. 자, 그러니까 가슴에다가 담지 말고 버리라는 소리니까 한번 해봅시다. 좋은 것만 남고 나쁜 건 잊어버리시고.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이런 데는 던져버려요.
던져버려요. 귀결을 부르시는 거예요. 꺾기. 날 두고 가버린 사람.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자, 여기서는 콱 질러서 어차피 잊을 거라면, 여기서 어차피 자르고 여기가 반박자 쉼표가 있어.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가버린 사람. 그렇죠. 여기서 약간 몸을 반듯하게 세우셔가지고 힘을 딱 주셔야 몸을 모아야 음 올리기가 깔끔하고 이뻐요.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자, 여기까지만 다시 한번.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헤이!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헤이! 사랑은 파도가, 사랑은 파도가, 이렇게 가셔도 괜찮지만 이왕이면 거기서 약간 양념을 하시면 사랑은 파도가 이렇게 뱉고 나오고 싶은 이 호흡을 조금 누르면서 참으시면서 사랑은 파도가 눌러놓으세요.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헤이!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언제든지 노래는 스타트하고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하시는 게 더 이뻐요. 중간에 뭐 우리 가수 아니니까 살짝 살짝 뭐 박자도 살짝 먹고 멜로디도 살짝 틀려도 여기 마지막에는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이렇게 해주시는 게 노래가 이뻐요. 그리고 이 가사처럼 가슴에는 묻지 말고 세월에다 던져버리라는 그 표현이 강약이 들어가야 이뻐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강약 강약 잘 지켜가면서 이제 한번 해봅시다. 오빠 음악 주세요.
자, 안 좋은 기억은요, 확 버려버리시기 바랍니다. 가슴에다 헤이 묻지 말아요. 헤이, 어차피 잊을 거라면. 살짝 끌어주시고 그냥 세월에 헤이 던져버려요. 헤이, 날 두고 가버린 사랑. 헤이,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씩씩하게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헤이, 사랑은 파도가 헤이, 추억은 바람이 헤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야무지게 하세요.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그렇지. 아주 잘 따라서 하시네요. 이제 실력들이 많이 늘으셨네요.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두고 돌아선 사랑. 헤이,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가는 지워지겠죠. 헤이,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헤이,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헤이, 세월에다 던져버려요.
진짜 좋은 것만, 좋은 생각만, 좋았던 것만 가지고 가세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손편지 진짜 받아봤거든요. 지인한테, 가까운 지인한테 받아봤는데 정말 요새는 이렇게 살아나가면 예쁜 편지지, 봉투 이런 게 참 많죠. 근데 그분은 직접 자기가 본인이 이렇게 다 그려서 봉투까지 만들어서 제가 손편지를 받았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손편지 한번 써보라 그랬더니 제가 받았어요. 나 이런 기억만 가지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기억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동동구름이라는 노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어려서 이런 동동구름을 저는 파는 거는 못 봤지만 얘기는 들어봤어요. 한번 불러보자고요. 동동구름 가봅시다. 아시는 분 따라서 하세요. 동동구름을 한 통만 사면 온 동네가 걷던 어머니. 그렇지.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 동동구름. 그렇죠. 헤이! 바람이 문풍 뒤에 울어가는 밤이면 내 손을 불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어머니. 아, 동동구름. 헤이! 네, 셔, 헤이! 자, 언니 오빠들 과거 생각하시면서, 자, 어릴 적 생각하시면서 장터 생각하셔요. 어서 어타 헤이! 동동구름을 아끼시다가 다 못 쓰고 가신 어머니. 가난한 세월을 너무 서럽던 헤이! 추억의 동동구름. 헤이! 달빛이 처마 끝에 울어가는 밤이면 내 두 뺨을 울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어머니, 아 동동구름. 한 번 더. 바람이 무풍지에 울어가는 밤이면 내 손을 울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어머니, 아 동동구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머니 한번 생각하시면서, 자, 즐거우셨나요? 최정규 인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어때요? 시간이 조금 어중간한데
네, 괜찮대요.
왜 아니요.
1절만 해도 되긴 하는데,
2절까지 해고서는 2, 3분 전에 끝내도 된대. 그러니까
응.
네, 괜찮아요.
3분이니까 됐.
괜찮죠?
네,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에 말이 버리버리 했는데 마지막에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안 해도 되면 사인을 딱 주세요.
아, 인사, 아, 예, 저
그래서
그러면
얘기가 없어가지고 밖에서
네.
잘라버리게. 아예 멘트.
인사만 다음에는 그냥 인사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하면서.
네. 이거 마이크.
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시간이 대충 맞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됐어요. 네. 아이고 더워라.
뭐라고?
감독님 멘트가.
아, 끝에?
어리버리.
응.
아, 당황하셨어.
아니 끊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몰라가지고 시간이 남아서 5분이라 그랬는데.
아,
그래서 하나 더 하면은 3분 몇 초거든.
이거 끼고 있었거든, 계속 나도.
아, 맞아요.
한 곡이. 그럼 오버되잖아. 그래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
이건 괜찮아요.
그러니까 오빠가 하지 말라 그러길래
네.
아, 맞아.
네.
너가 통했나 하고 이렇게
응.
시계 딱 보니까 3분이에요. 그래서 끝나고.
어리버리했지. 몰라. 알아서 멘트 잘했어. 잘 편집했어. 몰라. 아 더워라. 응? 아니 괜찮아요. 그 정도도 안 해도 돼. 물 먹자. 아.
아버지와 딸은 하지 말고 아버지와 아들로 좀 해달라고 그래요.
뭘?
노래. 노래를.
아이씨. 애기. 이 오빠가 나 놀리느라고 그러지.
그걸 뭐 방송에다가 지금 해달라고 지금 써갖고.
피디님 딸이죠, 애기. 그럼 아버지가 딸이잖아.
네, 딸이. 아, 그런가?
응.
그럼 또 제가 할 말이 없어. 근데 사장님은 아버지와 아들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버지 아들.
그래서 제가 개그맨 한번 어떻게 섭외를 해볼게요. 아버지와 아들, 그 뚱땡이들.
오빠가 이절 할래요? 송해 거?
아니, 아니요.
아니야. <laughs> 내가 또 미숙 씨 남자 키가 되면 미숙 씨 데려다가 내가 같이 할까 그 생각도 했었지. 아버지만. 아버지는 미숙 씨 좀 하니까. 근데 정이.
그럼 제가 아버지와 아들로.